에, 오늘은 유월 오일 에, 수요일입니다. 에, 그동안에 에, 내가 주로 하는 이곳을 에, 텃밭을 비워놓고 에, 원정 출조를 이렇게 했었는데 에, 별 재미를 보지를 못했습니다. 아, 또 에, 원정 출조한 곳이 대부분 한강 다리를 건너서 가는 곳이었기 때문에 에, 정신적으로 어, 피곤하고 또 뭐, 어, 조황도 좋지가 않아서 에, 내가 주로 어, 하는 이곳으로 출조를 했습니다. 요즘 음, 장어 잡기가 참 어려운 시기입니다. 에, 오늘은 과연 에, 정말 시원한 입질이 들어올지, 에, 이제 막 미끼를 던져 놓고 어, 날이 어두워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늘 밤 어, 시원한 초리대가 에, 한강으로 처박히는 그런 입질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에, 멋진 장어 입질을 촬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입질이 있으면 에, 내일 다시 유튜브로 동영상을 올려놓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